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 서우 오늘 어디 왔어요?
남산이요.
남산에 왔어요?
네, 이렇게 남산 왔어요.
오, 남산 어디 저 위에 있네요.
네, 근데 지금 네.
저 위까지 걸어갈 수 있어요? 우와, 우와.
어, 근데 이건 뭐예요?
어, 이쪽 이렇게 길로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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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서 이제 올라갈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쭉, 쭉, 저 끝까지.
어디까지요? 아,
남산 끝까지 올라가야죠. 천천히, 천천히 쉬어가면서 올라가면 돼요.
네.
천천히. 여기서 뛰어가면 오 분이면 올라가는데 엄청 빨리 올라갈 수 있어요. 저 끝까지.
아, 저 뛰어갈래요.
아, 근데 서우는 아직 안 돼요.
왜요?
다칠 수 있어요. 어른들만 뛰어 올라가면 오 분이면 가요. 서우는 천천히.
아빠 뛰어. 뛰어요.
아빠가 뛰면 서우는 혼자 있어야 돼서 안 돼요.
음, 쫓아갈게.
응, 앞으로 가봐요. 서우 앞으로 가봐요. 서우 앞으로 가봐요. 우와, 저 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여기까지?
응, 저 끝까지. 저 위에까지 올라가면 돼요. 네. 우와.
뛰어야지.
아니야, 지금부터 뛰면 힘들어. 서우는 천천히 걸어가면 돼요. 천천히.
그래요. 됐죠? 봐봐, 빨리 뭐 먹고 싶어.
저 위에 올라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요.
내가 좋아하는 거.
좋아하는 거 서우 뭐 좋아해? 뭐 먹고 싶어?
여기 뭐 있는지 난 몰라.
가서 봐.
어, 공사해.
응. 역사박물관.
지금 만들어?
어, 지금 짓고 있대.
아,
나중에 한 이 년 뒤에 오면은 박물관 다 지어 있을 거야.
뭐야, 지금.
응.
어,
서우야, 저 앞에서부터 이제 계단이야. 계단 타고 쭉 끝까지 올라가야 돼. 우리 이제 끝까지 올라가서 다시 한번 찍자. 음, 안녕, 인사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.